판단은 집도의의 몫이다. 수술 시작합니다.
아, 저도 이거 옛날에 하도 많이 얘기 들어가지고 뭐 하면 약간 안 될 것 같이 맨날 했는데
가족 막 그런 것들. 근데
근데 또 가족 하지 않아?
뭐 이모도 양쪽 무릎 수술 다 해드렸고.
저는 진짜 아무 느낌 없는데 우리 아버지 유압술 핀 내가 나 펠로우 때 해가지고
아, 그렇구나.
핀 내가 다 받고.
저희 병원에서 제 가족 그리고 뭐 가족도 당연히 그렇지만은 또 친한 친구 또는 친구의 부모님이라든지 수술이 예정돼 있으면 스트레스는 조금 더 받기는 하죠. 인간적으로. 근데 실제로 딱 수술 준비가 끝나고 그 필드에 딱 서면은 그런 생각은 그렇게 별로 안 들고 딱 그냥 오롯이 집중을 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사실 집중을 정말 제일 잘 할 수 있는 세팅이 우리가 이제 surgeon이어서 그렇기도 하지만 아마 딱 수술방에서 정말 메스를 들기 전이 아닐까. 딱 그 순간에부터 좀 컨디션이 안 좋아도 감기라든지 뭐 좀 그럴 수도 있는데 그렇다 해도 딱 그 순간에는 최고의 컨디션으로 갔다가 만약에 <laughs> 내가 몸이 좀 안 좋았다 그러면 수술 다 끝나고 막 이렇게 눈에 막 불을 켜고 수술을 막 하다가 끝나고 와 오늘 진짜 힘들었다 이렇게 딱 되는 그런 것 같고.
딱 진짜. 저번 주에 수술실 사람들한테 엄청 털렸는데 저번 주에 계속 토했거든요. 위장염 때문에 토하고 설사하고. 나 저번 주부터 좀 잘생겨 보이지 않냐? 살 좀 많이 빠졌는데.
다이어트, 장염 다이어트를 하셔가지고
장염 다이어트 빡세게 해가지고. 그러니까 막 몸이 진짜 미치겠는데 수술실 딱 들어가니까 약간 그러니까 몸이 힘드니까 이제 이거는 잘해야겠고 여기에 계속 집중을 하니까 다 너무 잘 끝나가지고 심지어 다 빠르게. 큰 수술 하기 전에 좀 아파야겠어.
좀 손 안 씻고.
<laughs>